1종 소형견인 기능시험 완벽하게 분석하기. 1종 소형견인 코스예요. 1종 소형견인 코스, 저쪽에 앞쪽에 T자까지. 1종 소형견인 차량인데 후진을 이제 봉을 올려서 넣게끔 돼 있네요. 요거 확인 꼭 하셔야겠어요. 기어봉을 여기서 창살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보여야 된다 그러죠. 요것도 확인하시고 미리 와서 좀 코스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한산하네요. 소형 견인이라 멀리까지 와서 시험 보는 거긴 합니다. 저도. 굴철 코스를 지나 곡선 코스를 지나 방향 전환 코스까지. 진입해서 어깨가 노란 선하고 맞으면 회전, 다시 진입은 바깥쪽으로 진입, 왼쪽을 봐서 어깨선이랑 노란 선이 맞으면 회전, 좌회전, 여기서 진입하고요. 자, S자는 바깥쪽으로 붙어야겠죠? 자, 여기서 미리 S자는 좀 좁은 것 같은데, 네, 바깥쪽으로 일단은 부드럽게 1단으로 그냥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오른쪽으로 붙어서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갈 때는 왼쪽으로 붙어야겠죠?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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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빠져나가고, 제일 어렵다는 T자는 자, 왼쪽에 붙어야죠. 왼쪽 코스로 붙어서 자, 왼쪽 선에 1m 정도 거리를 두고 쭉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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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쳐서 직진, 직진, 직진 보면서 최대한 문을 열고 보면서 최대한 노란 선에 가까이 간 다음에 핸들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꺾어서 후진해야죠. 후진, 후진하다가 미러를 봤을 때 창살 3개가 보이면 다시 핸들을 풀면서 도는 거죠. 이렇게 돌면서 후진, 후진, 뒤를 보면서 다시 어느 정도 왔을 때 핸들 앞으로 풀면서 전진, 전진, 그 다음에 일직선으로 맞추고 후진, 후진하면서 뒤에 미러를 보면서 노란 선을 터치하는지 안 하는지 계속 봐주세요. 후진, 후진하면서 뒷바퀴가, 견인차 뒷바퀴가 노란 선을 터치하면 이제 빠져나오면 됩니다. 직진, 직진하면서 자, 오른쪽 선이 어깨에 왔을 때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시면 되죠. 이렇게 나가시면 시험이 마무리됩니다. 짧네요. 대략 전 10분 이내에 끝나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